포토타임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Please smile for our photographers.
네, 이제 멋진 포즈에 이어서 테이프 커팅을 알리는 하나, 둘, 셋이 있을 텐데요. 제가 힘차게 외치면 여러분의 목소리를 보태주시면 좋겠습니다.
Now, without further ado, we will begin the ribbon cutting ceremony. On my count, please count to one, two, three.
네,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give a big round of applause.
네, 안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어, 공간으로 가시는 멋진 펼쳐집니다. 이제 뒤로 가셔서 오늘의 개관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please make your way to B Hall.
밑에 내려가서 계속 이 화면만 나오고 있는데?
내 거, 내 거 한번 넘겼다가 다시 넘어가자. 네, 네. 펜 한번 할게. 여기서 해달란다.
에 대한 박수보다 서로 서로에게 오늘 큰 박수 주시면 좋겠습니다. 개관식 이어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서울시 아나운서 전임원입니다. 네, 우리 서울이 지향하는 도시건축의 청사진을 통해 서울의 역사와 미래 비전을 한자리에서 만나보는 시민의 공간, 그리고 문화와 소통의 공간인 이곳 서울도시건축 전시관은 우리 서울시가 여러분과 함께 만든 국내 최초의 도시 건축을 주제로 한 전시관이자 소중한 문화자산입니다. 오늘 뿌듯한 마음 그리고 우리 모두의 뜻을 담아 제가 먼저 오늘의 개관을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선언과 함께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다시 한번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서울도시건축 전시관의 개관과 그 시작을 선언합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뜻깊은 개관식을 맞아서 먼저 국민의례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정면 화면에 보이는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이제 편안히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테이프 커팅에 이어서 함께하고 계신 분들, 어, 많은 분들 좀 소개를 또 드리고자 하거든요. 그만큼 어, 개관까지 많은 기관과 또 많은 분들의 수고와 노고가 오늘을 만기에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과 함께 오늘 개관을 위해서 애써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소개와 함께 인사드릴 때마다 아, 크고 따뜻한 격려와 환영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 국가건축정책위원회를 대표해서 함께하고 계신 분들 한 분 한 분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승효상 위원장님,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면 좋겠고요.
이어서 안창모 위원님과 한영근 위원님 그리고 이광환 의원님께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서울특별시 국제관계 협력을 이끌어 가시는 임근영 대사님, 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정임 위원님 함께 하십니다. 네, 서울시 건축정책위원회의 김태영 위원님 함께 자리하셨습니다. 네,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의 주진호 관장님, 네, 환영합니다. 네, 서울문화재단의 김종휘 대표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서울시립미술관의 백지숙 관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건축도시 공간연구소 박소연 소장님 함께하십니다. 네, 좀 많은 분들 속에 계셔서 잘 안 보이시거든요. 혹시 괜찮으신 분들은 손을 크게 소개와 함께 들어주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한국도시설계학회 김영환 회장님, 네, 환영합니다. 새건축사협의회 안우성 회장님, 네, 함께하십니다. 한국여성건축가협회 장현숙 회장님 어디 계신가요? 네, 환영합니다. 한국건축역사학회 전봉희 회장님 함께하십니다. 네, 한국목조건축협회 강대경 회장님 자리하셨고요. 한국문화공간건축학회 이태훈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한국실내건축가협회 나장수 회장님, 네, 함께하고 계시고요. 한국공간디자인단체 총연합회 임채진 회장님이십니다. 한국예술종합학교 김봉열 총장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의 그리고 천만 서울시민의 박원순 서울특별시장님 다시 인사드립니다. 네, 우리 박원순 시장님 앞으로 모시고 오늘의 소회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환영합니다. 와보시니까 어떠셔요?
네. <laughs> 아, 뭐 저로서도 굉장히 감회가 깊습니다. 제가 서울시장으로 취임한 지 얼마 안 돼서 어, 여기 있던 국세청 건물을 어떻게든 옮기고 여기를 공원이나 뭔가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런데 이게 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정부에 비하면 어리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걸 정부의 땅과 교환하는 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한 삼, 사 년 걸려서 제가 우리 서울시 직원들 얼마나 독촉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드디어 청와대에 있는 사랑방, 서울시 땅인데요. 그거하고 이거하고 교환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어, 그 건물을 허물고 이 자리에 우리 도시건축박물관을 드디어 짓게 됐습니다. 어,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습니다. 우선 우리 시의회 여기 김생환 부의장님하고 김영석 대표님, 정재성 어, 의원님 와 계신데요. 의회가 이거 동의 안 하고 여기 돈 안 주셨으면 이거 안 됐겠죠? 네, 박수 한번 좀 보내주십시오. 네, 그 다음에 아, 여기 누구 뭐니 뭐니 해도 우리 이경훈 어, 성공회 주교님께서 아마 이거 못한다 그랬으면 또 못했을 겁니다. 어, 사실 이 긴 시간 동안 어, 여기 뭐 공사도 하고 교통도 불편하셨고 이 모든 걸 참고 어, 적극 협력해 주신 우리 어, 이경호 베드로 주교님께 박수 한번 좀 보내주십시오. 네. 어, 그리고 이 일을 같이 처음부터 또 설계했던 분이 계십니다. 바로 우리 성효상, 어, 지금은 어, 국가건축위원회 위원장으로 가셨지만 우리 서울시의 총괄건축가로 오랫동안 하고 이 문제를 같이 논의하고 했었죠. 어디 계십니까? 네, 감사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이 과정에서 우리 그 조규찬 어, 터미널 세븐에 이 설계를 해주셨습니다. 어, 강, 어, 조규찬 건축가님, 예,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이것을 맡아서 운영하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어, 한국건축가협회의 우리 강철희 대표님 어디 계시죠? 아, 예. 앞으로 잘 운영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또 어, 우리 오늘 특별히 또 두 분의 대사님들 와 계시네요. 게랄트 골레츠 주한 오스트리아 대사님, 네, 아까 오셨는데 어, 입니다. 이슬람 방글라데시 어, 대사님 또 와 계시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또 네, 우리 김성애 어, 총괄 건축가님도 계시고 많은 분들이 어, 이 작업에 함께 해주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제가 외국 가서 어, 이렇게 많은 어, 도시건축 박물관들을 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런던에 갔더니 New Architecture Foundation이라는 곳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시드니도 있었고 싱가포르도 있었고 북경도 있었습니다. 우리 서울시가 어, 사실 어, 지난 어, 오십 년 반세기 이상의 도시 발전의 역사를 통해서 그것이 시행착오였던 또 성공적인 경험이었던 이, 이 도시건축의 역사를 제대로 전시하고 또 우리가 거기서부터 학습하고 또 더 나은 도시를 만들어갈 이런 어떤 전진 기지로서의 어, 도시건축 전시관, 박물관 하나 없다는 게 굉장히 부끄러웠습니다. 아, 물론 여기도 뭐 백 퍼센트 만족스럽진 않지만 그래도 서울의 도시 한가운데 어, 이 시청 바로 옆에 이런 공간이 생겼다는 것은 정말 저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아무튼, 어, 여러, 어, 건축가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신 덕분입니다. 저는, 어, 제가 시장 되고 나서, 어, 서울의 건축을 혁명하겠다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했는데요. 어, 뭐 여러분들 잘 아실 것입니다. 서울이 이미 건축으로서는, 어, 빛나는 도시가 되고 있고 특히 이 년에, 이 년 만에 한 번씩 열리는, 어, 도시건축 비엔날레도 그것을 상징하는 하나의 이벤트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또 특히 제가 아까 소개를 빠먹었는데 박진호, 어, 강원일보사 사장님이 와 계신데요. 잠깐 인사 한번 드리시죠. 왜 제가 소개를 드리냐면 이 서울 사무소장을 하시면서 여기, 어, 이 뭡니까? 어, 프레스센터에서 이 변화를 다 찍으셨더라고요. 기자적 정신이 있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거 갖고 전시 한번 하십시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많은 분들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제는, 어, 이 얼마나 더 좋은 전시를 해서, 어, 우리 서울 시민들의 건축적 인식의 지평을 높여주시고 그래서 민간 건축물들도 이제 세계적인 건축물들이 많이 탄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서울시는, 어, 변함없이, 어, 건축으로 빛나는 서울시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원순 서울시장님의 마음 함께 나누었습니다. 네, 늘 시민들의 눈과 귀가 되어 우리 서울시와 함께 뜻을 맞추어 나아가시는 서울특별시 의회를 대표해서 아, 자리하고 계십니다. 김생환 부의장님께서 인사 말씀과 함께 신원철 의장님의 축하의 마음을 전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서울시의 부의장 김생환입니다. 어, 겨울이 지나가고 이게 초록이 싹 트는 봄날에 예, 개관하게 되어서 매우 기쁩니다. 그, 이 전시관 역시 오랫동안 준비를 하고 예, 오늘 이제 개관하게 되었는데요. 이 봄날 역시 이제 개관하게 되어서 매우 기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전시관이 우리 서울시의회 앞마당이다 보니까요, 늘 지나면서 예, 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준비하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을 봤습니다. 이 자리 빌어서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이제 소개가 좀 안 된 분이 있어서 제가 예, 마이크 잡은 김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김민재 도시건설위원회 위원장님도 참석을 하셨습니다. 예, 사실 이 전시관과 가장 이제 직접적인 밀접한 예, 관련이 있는 상임위원회입니다. 그리고 정재홍 의원님도 소개가 아닌 것 같은데요. 참석하셨고요. 예. 그 저 역시 이제 고맙다는 말씀 한 말씀 더 드리고 싶은 것은 현재 보니까 건축가 협의회에서 많은 도움을 주셨네요. 예, 이 광철 회장님 비롯해서, 비롯해서 건축가 협회 회원 여러분들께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 이번 전시관 건립은 어, 우리 서울도심 한복판에 있던 일제의 잔재를 청산하는 역사의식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속 가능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꾸준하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에, 지속 가능한 도시를 만들기 위한 미래 비전이 함께 담긴 그런 이제 결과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에, 전시관 같은 이런 무료 공간 같은 경우가 성공하려면 결국은 시민의 참여라고 보여지는데요. 시민 참여의 핵심은 에, 시민들의 에, 소통이 있어야 되고 공감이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이 전시관에서 아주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전시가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전시관에서 서울시의 도시정책을 시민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그리고 발전해 나가는 그런 장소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우리 서울시에서도 안전한 서울, 쾌적한 서울, 아름다운 서울을 만들어 나가는데 함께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개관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서울시의회 김생환 부의장님의 소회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공사공 서울도시기본계획 수립 등 우리 서울이 추진하는 공공주거재생정책에 대한 많은 관심으로 늘 함께하고 계신 분이지요. 서울시의회 도시계획관리위원회 김인재 위원장님 따뜻한 박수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서울시의회 도시계획관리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인재입니다. 앞서서 우리 존경하는 박원순 시장님께서 우리 도시건축 전시관이 개관되는 과정을 잘 말씀해 주시고 함께 도움을 주셨던 손길에 대해서 많은 박수를 해주셨습니다. 그렇지만 가장 중요했었던 역할자는 아무래도 박원순 시장님이셨죠. 아, 이천십칠 년에 유아이 세계건축 대회에서 우리 서울시가 그동안의 압축성장의 시대에서의 건설의 시대에서 이제는 재생의 시대, 건축의 시대로 전환한다라는 선언이 있었습니다. 그 선언 이후에 우리가 사람을 닮는 건축 그리고 도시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큰 패러다임의 전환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밟고 있고 우리가 함께 축하하는 이 자리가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동의하시죠? 자, 그럼 박원순 시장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 공간을 들어오시면서 다들 느끼셨겠지만 저도 이 공간이 개관되기까지 구석구석에 공사하는 공간들을 함께 살펴보면서 창조적이고 또 시민들이 함께 향유할 수 있는 공간이구나라는 느낌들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 위에 직상 옥상부에 보면 이제 서울마루라고 부르는데요. 서울마루에 올라가면은 아, 우측으로는 우리 덕수궁의 전통 건축물을 볼 수 있고 바로 우리 성공회대 우리 <laughs> 신부님도 참석하셨는데요. 바로 성공회대 성당의 현대 건축의 근대 건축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울시청과 주변 일대의 현대 건축을 보면서 서울의 건축 도시 자산에 대해서 충분히 시민들이 공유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역사문화 공간으로서의 재창조적인 의미도 갖고 있는데요. 이 공간은 잘 아시는 것처럼 일제시대의 구 체신사무관으로 이용되었던 공간입니다. 그 이후에 우리 국세청의 별관으로 사용됐는데 과감하게 서울시에서 우리의 역사적인 재창조 공간을 탈바꿈하고 시민들에게 되돌려주는 공간이 바로 여러분들이 서 계시는 이 공간입니다. 이제 이 공간은 시민들에게 돌아가고 시민들이 함께 꿈을 꿀 수 있는 공간으로서 역할을 다해주는 구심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딱 두 가지만 당부 말씀드리겠는데요. 다양한 사람들, 다양한 인종, 다양한 계층에 있는 사람들이 도시와 건축에서 느끼는 위압감으로부터 해소되는 자유스럽고 어느 공간에 서울 시민이 예, 있든지 그 자유공간 속에서 함께 영혼이 자유로운 그런 공간으로서의 구심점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공간이 너무 건축 전문가들의 아, 학술과 또 전문 지식이 나눠지고 전시가 이루어지는 공간이 아니라 시민들의 눈높이, 그리고 학생들과 앞으로 대한민국의 건축을 일구어 나갈 젊은 건축가들에게도 많은 공간으로서 활용되길 원합니다. 아무래도 우리 서울시 도시건축 전시관이 대한민국의 새 역사의 길을 열었습니다. 서울의 첫 전시관이기도 하고 대한민국의 첫 전시관입니다. 이 전시관이 시민들의 품으로 돌아가고 대한민국의 첫 중요한 건축 전시관으로서 십칠 개 시도에 이러한 사례들이 더 일어나서 우리 십칠 개 시도와 대한민국이 도시건축으로 사람이 꽃피는 그런 세상을 한번 꿈꿔보겠습니다. 아, 전시관 개관까지 힘써서 애써서 수고해 주신 우리 강철희 또 회장님께 감사드리고 모든 수고한 손길과 또 일꾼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인재 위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서울의 역사와 공공건축의 비전을 품고 시민의 소통과 문화의 공간으로 활짝 열린 서울도시건축전시관 그 면면을 만나보고자 합니다. 이곳 전시관을 설계해 주신 터미널 세븐의 조경찬 대표님 앞으로 자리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건축가 조경찬입니다. 저희 건물에 대한 어, 간단한 설명과 설계 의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건물은 세 개의 다른 기능을 가진 건물입니다. 첫 번째는 광장입니다. 옥상 위에 어, 주변을 조망할 수 있는 광장과 지하에 어, 지하 공간을 통합할 수 있는 비움홀 광장 두 개의 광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덕수궁 지하 보도를 연결하는 지상과 지하를 연결하는 게이트입니다. 어, 기존에 저희 지하 보도가 갖지 않았던 이런 높은 공간을 가지고서는 지상과 지하를 연결하는 기, 어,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어, 전시관입니다. 저희 뒤쪽에 보이시는 지금 면이 그 전시관의 얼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서 있는 이 외부 공간에 그 비어져 있는 비움홀에서 어, 안에 내부 공간을 바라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설계 의도를 가지고 있었던 거는 크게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밖에서 봤을 때 덕수궁 돌담을 수평적으로 연장한 선입니다. 주변을 존중하고 이 중요한 선 위에는 다른 것들은 어, 드러나지 않게 계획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두 번째는 투명성입니다. 저희가 어, 그 선 외에 나머지, 것, 나머지 재료들은 유리 재료를 많이 사용했는데요. 이 투명한 유리를 통해서 덕수, 어, 세종대로에서 내부 공간을 들여다보고 내부 공간 플랫폼의 어, 투명한 난간과 유리를 통해 가지고 덕수궁 돌담을 바라볼 수 있고, 여기 비어져 있는 비움홀의 여러 장소에서 내부 공간을 서로 조망할 수 있는 공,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저희가 사, 어, 생각을 하고 글을 쓸 때 주어와 술어가 있을 텐데요. 저는 현대사회의 중요한 주어는 사람이고 술어는 서로 바라본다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비어져 있는 공간들 안에서 사람들이 서로 서로, 어, 서로를 바라보면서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멋진 공간과 컨텐츠로 설계해 주신 터미널 세븐의 조경찬 대표님의 소개로 이곳 서울도시건축전시관 미리 만나봤고요. 여러분과 함께 뿌듯한 개관식 함께 했습니다. 이제는 직접 우리 눈으로 이곳 서울도시건축전시관의 곳곳을 함께 둘러보도록 하겠고요. 김철희 관장님의 소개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계속해서 좋은 프로그램으로 이곳에서 또 만나뵙길 희망하겠고요. 지금부터 함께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